역사관과 종교관 논란으로 부적격 판정을 받았던 박성진 후보자, 결국 오늘 자진 사퇴했습니다. 먼저 청문회를 지나온 박 후보자 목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변희재 씨는 제가 그전에도 만난 적이 없고 그 이후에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연결한 부분에 대해서는 맞습니다. 그 창업교육센터 센터장이 모든 그 이제 일정을 정하고 비용을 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책임져야 된다는 것은 약간 비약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후보자에 대해서 부적격하다고 판단을 하면 그 판단에 따르겠습니까?
예, 위원님들과 국민의 뜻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우리 위원회가 부적격하다고 판단을 하면 그 뜻에 따르겠다는 취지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이번 주제 류여해 자유한국당 최고위원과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 결국 사퇴를 했는데요. 자, 조금 전에 인사청문회에서 부적격 판정 나면은 사퇴하겠느냐, 사퇴하겠다라고 얘기했고 결국 약속을 지켰습니다. 자, 노은지 기자, 결국 사퇴를 했는데 사퇴의 변 어땠습니까?
네, 이제 중소벤처기업부 관계자를 통해서 입장문을 발표를 했는데 일단 앞부분을 보니까 억울한 점을 좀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청문회 과정에서 뭔가 소명을 하고 싶었는데 상당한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을 했지만 그래도 전문성 부족을 명분으로 부적격 채택을 한 것에 대해서 국회 결정을 납득하기 어려웠다 이런 설명을 먼저 했고요. 그렇지만 이제 일단 국회 결정을 따르겠다. 앞서 뭐 목소리도 들으셨지만 국회 결정에 따르겠다고 본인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말에 책임을 지기 위해서 그 결정을 존중해 자진 사퇴를 결정했다. 이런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사퇴를 하는데 뭔가 여운은 좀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억울하다는 뜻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어제도 사퇴 시점까지 못 박을 정도로 여당에서도 상당히 압박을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서운한 감이 좀 많이 표출이 된 입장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박 후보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도 직접 뭔가 발표를 하지 않고 그냥 부처 관계자에게 입장문만 전달을 하고 본인은 이제 아무런 입장 표명, 얼굴도 등장하지 않았고요. 일단 저런 입장문 한 장만 달랑 전달을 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청와대가 요구를 해서 자진 사퇴를 밝힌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청와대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퇴하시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만 뭐 이런 뜻만 전달받았고 근데 언제 전달받았는지는 본인도 모르겠다라면서 상당히 말을 아끼는 분위기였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게 중소벤처기업부 관계자와 직접 통화를 해서 과연 자의인지 타의인지 당시 상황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그런 건 아니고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은 없고요. 연락이 되고 받아서 바로 전달한 겁니다. 아니 어떻게든지 그거는 중요한 건 확인해드리거나 그럴 건 아니고 지금 여기 사무실에 일단 안 계시고요. 모처에 계신 상태에서 연락받고 연락드렸습니다.
네.
서울에는 안 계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 뭐 일각에서는 뭐 일단 약속을 지켜야 된다라는 뭐 신조는 뭐 같습니다만 일단 민주당 측과 제가 뭐 같이 청문회 준비했던 인사와 통화를 좀 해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왜 이렇게 자진 사퇴 안 하고 계속 버텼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일단 김명수 후보자의 건이 좀 남아있지 않냐. 그리고 지금 이미 부적절 보고서까지 넘어간 상황이고 김명수 후보자와 연동돼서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자신이 자진사퇴 입장을 밝힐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그동안 그럼 어디서 머물었냐, 어디서 지냈냐라고 물어보니까 뭐 지금은 포항에 있다 이렇게 또 밝혀왔는데요. 포항에서 과연 어떤 업무 파악을 꾸준히 해왔는지, 업무 파악을 어떻게 어떤 업무 파악을 해왔는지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는 분위기였습니다.
야당의 관계자는 인사청문회를 마쳤더라도 장관 후보자라면 사무소에 출근을 해서 업무 파악을 하는 게 정상적이지 않느냐. 하지만 출근하지 않는다는 건 이미 사퇴로 가닥은 잡아놓고 지금 인준을 기다리고 있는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의 거취와 연동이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도 하던데요. 류여해 최고위원 마침 나오셨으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근데 이거는 야당에서만 나온 게 아니고 이제 여기저기서 나왔었는데요. 제가 이제 누구라고 밝힐 수는 없지만 여당 관계자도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우리 측에서도 정말로 이 사람 박성진은 아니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럼 아니라는 말이 나오는 사람이 왜 이렇게 후보자까지 올라갔을까? 그러면 검증이 왜 정확하게 안 됐을까에 대한 진짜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싶은데 만약 정말 김명수 후보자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박성진 자진 사퇴라는 카드가 정말 있었다면, 우리가 이제 가상을 하겠지만 그런 이야기가 솔솔 나오는 게 정말 있었다면 이건 진짜 아닌 거죠. 왜냐하면 이건 무슨 카드 바꾸기도 아니고 누구 놓고 누구 빼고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앞으로도 어떤 경우도 인사청문회에서 이런 문제가 언급이 되는 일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진짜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해명이라기보다는 사실관계 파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문제 청와대 담당하는 강병규 기자가 좀 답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없어야 됩니다.
네.
자, 어찌됐건 간에 박성진 후보자 낙마로 문재인 정부 들어서 7번째 낙마자로 기록이 됐습니다.
네.
지금 류여해 최고위원 말대로 인사검증 시스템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는데 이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 전에 하나만 청와대 관계자 말을 좀 인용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연동돼서 지금 움직이는 거 아니냐 두 후보자가 그런 질문이 어제 있었는데 어제 한번 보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 청와대 관계자는 뭐 두 후보자가 연동돼서 갈 수 없는 상황이다라면서 두 후보자를 한 후보자를 한 팻감으로 사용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런데 사실 청와대 고민 정말 많습니다. 지금 취임 129일이 됐는데 아직까지 마지막 퍼즐인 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하필이면 또 문재인 정부가 역점 부서로 선정한 이 부서의 장관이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은 건데 지금까지 뭐 낙마자들 좀 살펴보면 총 7명 정도가 지금 낙마를 쭉 했습니다. 화면에 가득 찰 정도로 지금 많은 인사들이 지금 보이죠. 자, 그런데 이제 이런 후보자들 패턴을 보면요. 일단은 직접 후보자가 나서서 해명 기자회견을 하고 여론의 추이를 살펴보다가 결국 자진 사퇴하고 마는 흐름으로 지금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포스텍 고 박태준 설립 이사장님과 기독교 신앙은 저의 이 의식을 형성하는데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정치적인 이념적인 성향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 적이 사실 없습니다.
황우석 사건 당시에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기에 제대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고 싶었으나 기회를 만들지 못해서 저도 답답했었고요.
저는 당시 저만의 이기심에 눈이 멀어 당시 사랑했던 사람과 그 가족에게 실로 어처구니 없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잘못을 깨닫고 후회했으며 제 생애 가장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여당에서는 인사청문 제도 자체의 문제점을 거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야당은 인사검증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질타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거꾸로 박근혜 정부 때에도 똑같이 여야가 바꿔서 똑같은 하소연을 했던 걸로 전 기억을 하는데요. 그래도 이번 정부 들어서 저렇게 본인들이 직접 해명할 수 있는 거, 국민들한테 직접 해명하는 건 좀 그나마 나아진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평가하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걸 보고 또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걸 참 그나마 나아진 모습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씁쓸한데요. 지금 싹 돌아가면서 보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낙마를 했었구나. 또 이렇게 많은 사연들이 있었구나 싶은데 이게 세월이 생각보다 금방 지났네요. 이 많은 사람들이 낙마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청와대에서 대통령은 한마디쯤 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7명 정도 고위직이 낙마를 했는데요. 낙마 사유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전입이라든지 뭐 논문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아니에요. 생각보다 큰 건입니다. 그러면 인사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책임지는 모습, 예를 들어서 자, 인사에 대한 책임을 지겠습니다. 사퇴를 하겠습니다라고 책임지는 사람이 누구라도 나왔어야 되는데 7명이 낙마하는 동안에 아무 말도 없다가 이제서야 한마디 했지만 대통령이 한 것도 아닙니다. 인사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지도 정말 제가 여기선 강력하게 제기하고 싶고요. 또 하나는 그렇게 사람이 없는지, 그 많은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꼭 이번 정부에 내세우려고 했던 사람이 혹시 어떤 인연 때문에 아니면 어떤 보훈 때문에 한 게 정말 아닌지에 대한, 진짜 제가 이거는 의혹 제기예요. 그냥 그렇다고 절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왜 굳이 이런 사람들을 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자, 이 또 류여해 최고위원이 또 질문을 던져주신 것 같아서 이 문제에 대해서 두 기자가 또 취재한 내용을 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노은지 기자부터 한번 준비된 답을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은 그 청와대가 어쨌든 빠르게 해명에 나서기는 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나서지는 않았죠. 그렇지만 지금 일단 문재인 대통령이 그 순방을 떠나기까지 사흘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국내 문제는 빨리 털고 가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태가 말씀하신 대로 좀 심각합니다. 여러 가지 의혹도 계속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청와대 입장에서는 발빠르게 이제 움직였는데 오늘은 특히 임종석 비서실장이 직접 나서서 뭔가 목소리를 냈습니다. 일단 그 얘기부터 들어보시죠.
박성진 교수에게 어려운 자리를 선뜻 나서준 데 대한 고마움과 함께 그동안의 마음고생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인사 논란이 길어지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송구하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지금 저희들은 대통령의 업무 지시로 인사 시스템을 보완해 가고 있습니다. 여야 또 이념의 벽을 넘어서 적재적소에 가장 좋은 분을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전체 인적 자산 속에서 찾아서 추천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각고의 노력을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사실 임종석 비서실장이 나선 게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5월 27일에도 이렇게 기자들 앞에 나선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도 5대 비리 그 배제 원칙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느라고 나섰었는데 그 당시에 뭐 위장전입 논란이 일고 특히 이낙연 총리 이제 임명 그 청문 경과보고서 채택을 앞둔 시점이었는데 그때도 이제 인사 원칙 이거 왜 공약 지키지 않냐 이런 비난이 쏟아지니까 임종석 비서실장이 나서서 직접 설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뭔가 인사 관련해서 기준 만들겠다 했는데 오늘은 약간 거기에 대한 대답이 나온 것 같아요.
예, 청와대로 빙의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자면 류여해 최고위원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뭐 어떤 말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그동안 대수보, 뭐 대통령 수석보좌관 회의에서도 이런 문제 제기를 충분히 문재인 대통령도 했습니다. 뭐 인사 시스템이 지금 뭐 좀 허술하다, 좀 더 보완을 해달라라는 점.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뭐 청와대 관계자가 뭐 발표를 했지만 일단 인사 풀을 좀 넓힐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도 사실 대통령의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뭐 인재가 부족하다, 뭐 이렇게 이런 지적도 나오는데 대통령이 뭐 이렇게 좀 개선을 해보자라고 제시를 했으니까 한동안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강병 기자한테 제가 한 가지 당부의 말을 하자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인사 시스템 고쳐보라고 얘기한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도 계속 추적하고 안 되고 있다면 그걸 지적하는 것도 언론의 역할이니까요.
네. 네.
계속 한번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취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임종석 비서실장 대국민 사과처럼 보였는데 말미에 대법원장 공석 사태에 대해서도 꽤 비중을 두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 부분이 도리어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빨리 인선해 주십시오라고 압박하는 게 아닌지 거기에 방점이 찍힌 게 아닌지 이런 생각이 들던데 어떻습니까?
저도 이제 이 기자회견을 보면서 미괄식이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에 좀 사과 간단히 하고 약간 오히려 이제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한 호소를 좀 다시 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뭐 임종석 비서실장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뭐 사법부 수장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법원장 후보자 임명동의안을 처리해 주시기를 간곡히 호소한다. 간곡히 호소한다를 상당히 힘줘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뭐 2011년도에 민주당이 야당일 때도 대법원장 장외투쟁 그때 당시에 장외투쟁 중이었는데 대법원장 후보자는 임명동의안 처리를 해야 된다라면서 처리를 해줬다라는 그 사례를 들면서 이 김명수 후보자 꼭 처리해달라라고 이제 다시 호소를 한 겁니다. 하지만 야 3당의 태도는 사실 녹록치 않습니다. 박성진 후보자 문제와 김명수 후보자 문제는 전혀 다른 문제다. 이렇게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박성진 후보자를 뭉개고 있다가 김명수 후보자가 본회의 표결에 왔을 때 이것을 사섭작전으로 쓰겠다, 이런 망상적 생각을 하고 있다면 정말 청와대는 정신 빠진 청와대라고 저는 규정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박성진 후보자는 박성진 후보자고 김명수 후보자는 김명수 후보자입니다. 이건 연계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애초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일은.
자신들이 그렇게 인사에 있어서 연계를 한다고 야당을 비판하더니 본인들이 스스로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염치 없습니다.
네, 그런데요. 지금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수장의 공백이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제 네, 사법부 수장 공백이라고 비서실장이 이야기를 했지만 대통령도 공백이었어요.
사법부 수장이죠. 예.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아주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대행이라는 제도가 있고요. 그리고 대법원장이 공백은 아니에요. 지금도 대법원장 계시고요. 또 만약에 공백이라고 해서 정말 무슨 큰일이 나거나 그렇지는 않는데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요. 사법부 수장의 공백이라는 건 너무나 좀 약간 구차한 변명이고요. 앞에서 사과를 했으면 사과로서 깔끔하게 끝냈으면 되는데 사법부 수장의 공백이라는, 언제 공백이 아닌 적이 있었습니까? 항상 공백이 있기도 하고 다시 채워지기도 했는데 좀 구차한, 어떻게 보면은 사과문이라기보다는 호소문같이 느껴졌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자, 지금 류여해 최고위원 말씀 중에 대통령 공백 상태에 빗대서 말씀하신 건 아무래도 탄핵 관련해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번 건은 인사 문제고 탄핵 관련해는 대통령 본인과 연관된 범죄 혐의로 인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된 부분이니까 약간 차이는 있다라는 부분 분명히 좀 짚고 넘어가고 싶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부분은 저도 인정하는데 수장의 공백이란 부분을 설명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노은지 기자, 그렇다면 지금 자유한국당 류여해 최고위원도 나와 있지만 어찌됐건 간에 표대결로 갈 경우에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임명 동의안, 국민의당이 또 캐스팅 보트권을 쥘 것 같은데요. 국민의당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네, 일단 그 안철수 대표와 박지원 전 대표의 결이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안철수 대표 같은 경우는 오늘 대구에서 최고위원 회의를 한 이후에 기자들을 만나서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자율투표에 맡긴다 우리는, 그러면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을 또 강조를 했고요. 박지원 전 대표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계속해서 여당 지도부의 어떤 행태에 대해서는 비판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어제 저희가 소개해드렸듯이 동아일보에서 이제 조사를 했던 김명수 후보자 어떻게 처리할 거냐에 대해서는 찬성표 던지겠다는 답을 했어요. 그래서 박지원 전 대표의 입장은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일단은 국민의당의 전체적인 입장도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어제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추미애 대표의 사과가 없이는 절대로 협조를 할 수 없다 이런 강경 모드를 유지를 했습니다. 김동철 원내대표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추미애 대표는 부결에 대한 모든 책임을 국민의당 탓으로 돌리며 땡깡이니 골목대장 질이니 시정 잡배 수준의 망언과 궤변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또한 더 이상 형제당이 아니다고 했습니다. 누구 마음대로 형제입니까? 언제 형제대우 한번 해준 적 있습니까? 오만해도 이런 오만이 없습니다.
자, 김동철 국민의당 원내대표 이야기를 들어보면 캐스팅보트권이 국민의당에 가 있는 게 아니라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한테 가 있는 모양새이기도 한 것 같은데, 추미애 대표 오늘 또 아침 회의에서는 또
네. 버럭했습니다.
국민의당이나 언론을 향해서 또 버럭하는 모습을 보였다는데 어떤 이유 때문이었습니까?
네. 좀 엄밀히 말하면 쓴소리라고 좀 표현하고 싶은데요. 일단 오늘 나온 언론사, 신문사의 한 사설 때문입니다. 함께 좀 그 내용을 보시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추 대표의 발언은 집권 여당 대표로서 품위에 크게 못 미치는 것들이다. 그리고 자신의 다음 자리를 위해 친문 세력들에게 사이다 발언을 쏟아내는 것이란 분석도 이상하게 들리지 않는다. 이런 내용도 있었고, 또 협치 리더십을 발휘할 자신이 없다면 대표를 그만두는 것이 낫다라면서 이제 추미애 대표의 최근에 이런 쓴소리들, 그리고 국민의당에게 던진 여러 가지 말들, 그런 설화들에 대한 사설에 대해서 추미애 대표가 이걸 보고 좀 화가 났던 거죠.
자, 유해채 의원한테 이거 한번 여쭤볼게요.
네.
어찌됐거나 추미애 대표 저런 논평에 대해서 반박하고 나섰는데 그 논평이나 반박 자체를 얘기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네.
자, 국민의당이 지금 추미애 대표의 사과를 공식적으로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네.
이거 추미애 대표 어떻게 풀어가야 될까요? 여당 수장으로서는.
지금 추미애 대표께서 여당의 수장으로서 사실 스텝이 좀 꼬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고 있는 지적이 뭡니까? 여당의 대표로서 품위에 크게 못 미친다. 이 이야기를 들었다는 건 저는 근데 여기에서 사설에 대한 얘기를 하나만 덧붙이겠습니다. 칼보다 펜이 더 무섭다는 걸 보여주는 게 전 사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칼보다 펜이 더 무섭고 그리고 사설을 통해서 정말 무섭게 그 글이 나가고 그 글은 아프고 따가운 글들입니다. 근데 추미애 대표에게 이 글이 나가게 된 이유가 뭘까요? 정말로 요즘 들어서 왜 저렇게 자꾸 센 발언을 할까? 요즘 왜 저렇게 약간 행보가 꼬일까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국민의당과 관계에 대해서도 또 지금 현재 여당 대표로 하시고 계신 모습도 본인이 어떻게 보면 한 번쯤 되돌아보면서 내가 왜 여당 대표로서 이런 이야기를 듣는가? 처음에 인사 문제 나올 때부터 시작해서 정부와의 관계 등등해서 지금은 오히려 잘못됐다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화를 내는 것보다는 한 발자국 뒤로 물러서서 여당의 대표는 좀 넉넉함을 가져야 되거든요. 야당의 대표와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당의 대표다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야당을 끌어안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오히려 지금 국민의당이라든지 다른 당에서 비판과 비난의 목소리가 들릴 때는 한 번쯤 정말 한 템포쯤 넉넉함으로 해주는 모습이 지금은 필요하지 않을까, 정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야당의 그런 지적도 나오지만 여당 수장으로서 함의도 있고 전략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역사관과 종교관 논란으로 부적격 판정을 받았던 박성진 후보자 결국 오늘 자진 사퇴했습니다. 먼저 청문회를 지나온 박 후보자 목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변희재 씨는 제가 그전에도 만난 적이 없고 그 이후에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연결한 부분에 대해서는 맞습니다. 그 창업교육센터 센터장이 모든 그 이제 일정을 정하고 비용을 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책임져야 된다는 것은 약간 비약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후보자에 대해서 부적격하다고 판단을 하면 그 판단에 따르겠습니까?
예, 위원님들과 국민의 뜻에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우리 위원회가 부적격하다고 판단을 하면 그 뜻에 따르겠다는 취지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이번 주제 류여해 자유한국당 최고위원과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먼저 박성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 결국 사퇴를 했는데요. 자, 조금 전에 인사청문회에서 부적격 판정 나면은 사퇴하겠느냐, 사퇴하겠다라고 얘기했고 결국 약속을 지켰습니다. 자, 노은지 기자, 결국 사퇴를 했는데 사퇴의 변 어땠습니까?
네, 이제 중소벤처기업부 관계자를 통해서 입장문을 발표를 했는데 일단 앞부분을 보니까 억울한 점을 좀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청문회 과정에서 뭔가 소명을 하고 싶었는데 상당한 시간을 할애해서 설명을 했지만 그래도 전문성 부족을 명분으로 부적격 채택을 한 것에 대해서 국회 결정을 납득하기 어려웠다, 이런 설명을 먼저 했고요.
조는 뭐 같습니다만 일단 민주당 측과 제가 뭐 같이 청문회를 준비했던 인사와 통화를 좀 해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왜 이렇게 자진 사퇴 안 하고 계속 버텼냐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일단 김명수 후보자의 건이 좀 남아있지 않냐. 그리고 지금 이미 부적절 보고서까지 넘어간 상황이고 김명수 후보자와 연동돼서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자신이 자진사퇴 입장을 밝힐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그동안 어디서 머물었냐, 어디서 지냈냐라고 물어보니까 뭐 지금은 포항에 있다 이렇게 또 밝혀왔는데요. 포항에서 과연 어떤 업무 파악을 꾸준히 해왔는지, 업무 파악을 어떻게 어떤 업무 파악을 해왔는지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는 분위기였습니다.
야당의 관계자는 인사청문회를 마쳤더라도 장관 후보자라면 사무소에 출근을 해서 업무 파악을 하는 게 정상적이지 않느냐. 하지만 출근하지 않는다는 건 이미 사퇴로 가닥은 잡아놓고 지금 인준을 기다리고 있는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의 거취와 연동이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도 하던데요. 류여해 최고위원 마침 나오셨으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근데 이거는 야당에서만 나온 게 아니고 이제 여기저기서 나왔는데요. 제가 이제 누구라고 밝힐 수는 없지만 여당 관계자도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우리 측에서도 정말로 이 사람 박성진은 아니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럼 아니라는 말이 나오는 사람이 왜 이렇게 후보자까지 올라갔을까? 그러면 검증이 왜 정확하게 안 됐을까에 대한 진짜 문제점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싶은데, 만약 정말 김명수 후보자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박성진 자진 사퇴라는 카드가 정말 있었다면, 우리가 이제 가상을 하겠지만 그런 이야기가 솔솔 나오는 게 정말 있었다면 이건 진짜 아닌 거죠. 왜냐하면 이건 무슨 카드 바꾸기도 아니고 누구 놓고 누구 빼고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앞으로도 어떤 경우도 인사청문회에서 이런 문제가 언급이 되는 일도 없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진짜 있었는지 없었는지도 해명이라기보다는 사실관계 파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문제 청와대 담당하는 강병규 기자가 좀 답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없어야 됩니다.
네.
자, 어찌됐건 간에 박성진 후보자 낙마로 문재인 정부 들어서 7번째 낙마자로 기록이 됐습니다.
네.
지금 류여해 최고위원 말대로 인사검증 시스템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는데 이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 전에 하나만 청와대 관계자 말을 좀 인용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 연동돼서 지금 움직이는 거 아니냐 두 후보자가 그런 질문이 어제 있었는데 어제 한번 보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 청와대 관계자는 뭐 두 후보자가 연동돼서 갈 수 없는 상황이다라면서 두 후보자를 한 후보자를 한 팻감으로 사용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런데 사실 청와대 고민 정말 많습니다. 지금 취임 129일이 됐는데 아직까지 마지막 퍼즐인 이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하필이면 또 문재인 정부가 역점 부서로 선정한 이 부서의 장관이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은 건데 지금까지 뭐 낙마자들 좀 살펴보면 총 7명 정도가 지금 낙마를 쭉 했습니다. 화면에 가득 찰 정도로 지금 많은 인사들이 지금 보이죠.
그렇지만 이제 일단 국회 결정을 따르겠다. 앞서 뭐 목소리도 들으셨지만 국회 결정에 따르겠다고 본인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말에 책임을 지기 위해서 그 결정을 존중해 자진 사퇴를 결정했다. 이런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사퇴를 하는데 뭔가 여운은 좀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억울하다는 뜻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어제도 사퇴 시점까지 못 박을 정도로 여당에서도 상당히 압박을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서운한 감이 좀 많이 표출이 된 입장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박 후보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도 직접 뭔가 발표를 하지 않고 그냥 부처 관계자에게 입장문만 전달을 하고 본인은 이제 아무런 입장 표명, 얼굴도 등장하지 않았고요. 일단 저런 입장문 한 장만 달랑 전달을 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청와대가 요구를 해서 자진 사퇴를 밝힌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이 있잖아요. 그래서 청와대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퇴하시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만 뭐 이런 뜻만 전달받았고 근데 언제 전달받았는지는 본인도 모르겠다라면서 상당히 말을 아끼는 분위기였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게 중소벤처기업부 관계자와 직접 통화를 해서 과연 자의인지 타의인지 당시 상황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목소리 들어보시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 그런 건 아니고 특별히 더 드릴 말씀은 없고요. 연락이 되고 받아서 바로 전달한 겁니다. 아니, 어떻게든지 그건 중요한 건 확인해드리거나 그럴 건 아니고 지금 여기 사무실에 일단 안 계시고요. 모처에 계신 상태에서 연락받고 연락드렸습니다.
네.
서울에는 안 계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 뭐 일각에서는 뭐 일단 약속을 지켜야 된다라는 자, 그런데 이제 이런 후보자들 패턴을 보면요. 일단은 직접 후보자가 나서서 해명 기자회견을 하고 여론의 추이를 살펴보다가 결국 자진 사퇴하고 마는 흐름으로 지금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죠.
포스텍 고 박태준 설립 이사장님과 기독교 신앙은 저의 이 의식을 형성하는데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정치적인 이념적인 성향에 대해서 고민을 해본 적이 사실 없습니다.
황우석 사건 당시에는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기에 제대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고 싶었으나 기회를 만들지 못해서 저도 답답했었고요.
저는 당시 저만의 이기심에 눈이 멀어 당시 사랑했던 사람과 그 가족에게 실로 어처구니 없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잘못을 깨닫고 후회했으며 제 생애 가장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 여당에서는 인사청문 제도 자체의 문제점을 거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야당은 인사검증 자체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렇게 질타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거꾸로 박근혜 정부 때에도 똑같이 여야가 바꿔서 똑같은 하소연을 했던 걸로 전 기억을 하는데요. 그래도 이번 정부 들어서 저렇게 본인들이 직접 해명할 수 있는 거, 국민들한테 직접 해명하는